네, 저는 지금 경기도 부천시의 고용복지센터로 가고 있고요. 저번에 이제 최초 인터넷으로 신청을 하고 방문을 해서 오늘 이제 수급 인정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첫 번째 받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교육 같은 거를 1시간 정도 진행을 하나 봐요. 그래서 어떤 교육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수급기간 동안에 실업급여를 지급비, 하루 지급액이 나와 있습니다. 소정급여 일수. 네, 요 두 가지 준비 서류가 재취업활동 준비 서류가.
출석일이 5월 12일인데 이때 여행을 가느라고 일주일 정도 있다가 출석을 했어요. 그래서 카드 같은 걸 새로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걸 받으러 지금 이동할 거고, 여기서 보니까 신청서에 서명을 해서 2층으로 내려가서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5월 12일자로 출석했는데 오늘 출석했거든요.
네. 선생님, 그 수첩 못 받으셨죠?
네.
선생님, 그러면은 이거 갖고 2층 가셔서 4번 창구에서 이제 수첩 받으시면 되거든요.
네. 네. 네.
이거 내시고 수첩 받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연차세요?
네, 저번에 5월 12일자로 했다고 못 들어서.
신분증 하나.
신분증이요?
실업인정일이 5월 10일에서 5월 변경되는 신고서고요.
네.
여기 국민대
음.
있으시죠?
아니요, 못 받았어요. 여기서 받으라고 하시던 것 같은데. 네.
아, 선생님 고용이십사 5분이 되세요?
네.
한번 내려놔 보시면요. 심리검사가 뭐 한 10분이면 하거든요.
네.
들어가시면은 직업심리검사라서 제일 짧은 걸로 청소년 거 빼고 뭐 이런 거 10분이면 할 거예요.
네.
그거 하나 하시고 신청서에다 여기 기타에 심리검사 하나 이렇게 써주시겠어요?
네. 네.
다 하신 다음에 저한테 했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구직활동으로 직업 가치관 검사를 해야 된다고 해서 요거를 완료를 했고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맞죠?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업급여 1차 신청 완료를 했고, 제가 이제 하나 놓친 거는 저는 이제 4월 1일부로 퇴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 실업급여를 수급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실업급여 인정 기간이 4월 20 며칠부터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 3주 정도의 시간은 그냥 아무것도 없이 <laughs> 그러니까 아무런 이제 돈을 받지 못하고 그냥 있는 상태였습니다. 금액으로 치면 얼마죠? 한 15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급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절차를 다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했었던 절차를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인터넷으로 구직급여에 대한 신청을 하고 날짜를 받아서 센터에 와서 실업 인정일에 대해서 받고, 그 인정일에 와서 교육을 듣고, 그 교육을 들으면 5일 이내에 자기 계좌로 입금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는 2차, 3차 구직활동을 해야 인정을 받고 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 2달 정도 쉬었는데 앞으로 이제 한 3달 정도 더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면접을 계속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오늘 면접을 위해서 나름 깔끔하게 입고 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것까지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